우리 아들 집념이 만들어낸 무슨 삼겹살?
집념 삼겹살.
아, 이거 잘라요. 그러니까 이제 저거 자르면 돼.
아, 이거 무슨 삼겹살? 숯불?
숯불이죠, 숯불이라면.
숯불 구이 삼겹살? 이거 너무 힘든 건데 저 쉬운 게 저기 있는데 이렇게 우리 아들이 정말 정말 보여줬네.
더 크게 썰까?
좀 작으면 안 돼.
야, 입에 하나 줘봐. 오, 우리님들.
아이고 매워라. 아이고 매워라. 뜨겁.
와,
저 미쳤는데?
오빠도 하나 줘. 와,
뜨거.
이걸 먹고 싶어 했구나, 우리 아들이.
잘라요?
응.
근데, 응? 우리 수연이가 이걸
그래, 이거지.
어떠쇼? 님?
맛있습니다. 짜왕. 나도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어.
근데 정말 빠지고 딱 보니까 통일이가 생각했던 대로
진짜. 다시 넣을까, 오빠 이거?
우리 아들이
응.
응.
이렇게.
어떻게 어딨어?
수연이가 정말 이거 하고 싶었던 걸 포기 못한 이유가 있었네. 아,
매워. 나 기름 떨어져서 그렇지?
야, 이번 추석에 어?
먹어.
우리 정말 넘치도록 잘 먹었잖아.
가자, 가자.
응.
뒤 꺼낼까, 다?
응?
응.
지금
갖다 놓으라고?
이게 한 하이라이트야?
응.
아, 정말 이게 힘들었으니까 하이라이트를 하자. 우리 먹은 걸 다 여기다 나열하면, 아, 저 집안은 무슨 집안일까 <laughs> 말을 못 하겠네. 아, 가족님들 감사합니다.
저도요. 감사합니다. 아들 덕에 고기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아, 정말. 아, 양 무슨 저기 없이 그냥.
어이어이어이어이어. 사실 이건 여기서 이렇게 주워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맞아. 이건 소금도 안 했는데 맛있네.
조금 했어.
이거? 왜 간은 없는데?
오빠 이거 근데 뼈 있다. 조심해. 조심해서 먹어.
그거 하나 저 삼양이 줘. 쟤
저 아까 하나 줬어.
응.
하나 줬어?
아, 얘 때만 한 거, 얘 때만 한 거.
저 뼈, 뼈 하나
응.
응, 그거 줘.
줘. 뼈 많어, 이거.
그거 줘. 응. 그냥
씹어.
아.
걔 눈이 천천히 잘 못 봐. 눈알이
내가 아까 먹었잖아. 이거 먹었잖아. 오빠 근데 이건 빨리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인양이 오잖아.
아, 금방 먹네.
이게, 이게,
부족할 줄 알았는데 더 해야 되겠네, 이거.
이게.
부족할 줄 알았는데?
아이.
미로 이거 올려놓고 그냥 오래 걸리니까 다 먹고 그냥.
응. 가서 저 밥 다 식어. 응.
그래, 그래.
야, 이거 하나 더 줘, 아빠.
맛있어요? <laughs>
이게 지금 오래간만에 저기, 그, 저기 빠져갖고, 어?
엄마 미안해. 기름이 쪽 빠져서.
그 숯불에, 음, 음.
이거, 나 몰라.
파절이가 아까운데. <laughs>
가자.
파절이도 줘?
들량이.
가자, 가자.
응, 가자.
그죠? 이거 들고 가, 이거. 이거, 이거. 응. 아니?
아니, 아니, 삼겹살.
응, 이거. 응, 가자.
이거 할 거였으면 이것도 다 줬어, 근데.
응. 응. 얘 한번 뒤집어놔. 얘.
동일아, 참.
응, 가자. 얘.
얘들아, 다음 추석에도 부탁해.
응.
네.